통증을 어느 정도 만성적으로 갖고 계시는 분들은 이 통증 부위를 자극하지 않는 그 방식들을 굉장히 잘 알고 있어요. 어깨가 찝힌다 라고 하면 어깨를 드는 것보다 견갑골을 거상시키면서 이런 식으로 많이 쓰거든요. 근데 이게 결국 근육과 관절의 불균형을 점점 더 심하게 만듭니다. 그러니까 통증을 회피하려고 선택한 방식인데 결과적으로 이런 방식들이 나중에 증상을 걷잡을 수 없게 더 만드는 거죠. 그런 동작들이 과도하게 신경들을 신장시키거나 자극을 하게 돼서 이제 팔 저림까지 나와버리는 거죠. 근데 이런 신경들 중에는 다시 이쪽 주변을 담당하고 있는 운동신경들도 있거든요. 그런 운동신경들까지 제 역할을 못하게 만들어버리는 겁니다. 그러니까 이게 악순환의 반복인 거죠. 제가 왜 계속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 저는 고난도의 시술들을 굉장히 많이 해왔습니다. 그러니까 신경들의 압박, 유착, 뭐 섬유화, 포착 이런 식의 신경치료들도 굉장히 많이 했거든요. 근데 신경 문제들을 해결해도 통증이나 증상들은 굉장히 많이 좋아져요. 하지만 기본적인 활동들을 하는데 다시 후퇴되는 게 반복이 되었습니다. 이런 부분들에서 굉장히 고민이 많았는데 결국에는 신체가 잘못된 움직임 패턴에 적응되지 않도록 정상적인 움직임 패턴을 다시 교육시키고 만들어줘야 돼요.